작은 북 죽어가는 책, 아 아니 식물에 물 주면서 시작. 오늘은 큰 복이 오는 날. 와, 아침부터 일어나서 대청소 중이지요. 쓱싹 빨래 돌려 돌려 돌림판. 오랜만에 냉장고 정리도 해주고 설거지까지 야무지게 완료. 나 좀 갓생 사는 듯 뿌듯. 마미손 장착해주고 음식물 쓰레기까지 버려주면 진짜 끝. 아빠가 반한 닭볶음볶음탕 레시피 알려드릴게요. 고고. 먼저 손톱, 아 아니 감자 네 개 야무지게 깎아주고 큼직큼직 썰어주면 재료 손질 끝. 참 쉽죠? 이제 깨끗하게 씻겨준 닭을 십 분 동안 끓여주세요. 그 큰 부가 일단 미안, 괜찮을 거야. 다시 목욕시켜준 닭, 감자, 물 세 컵 넣어주고 설탕, 고춧가루, 후추추, 간장 세 스푼, 고추장, 고추. 이것은 돌덩이가 아니고 도레미파까지 넣어주면 닭볶음탕 완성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봐요. 안녕.